안녕하세요. 더블유농원의 왕가든입니다. 사계성이 있어서 봄부터 가을까지 꽃을 볼 수 있는 식물들과 가을에 단풍이 이쁜 식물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봄부터 가을까지 꽃을 볼 수 있는 식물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고싱! 이번에 소개할 식물은 말채나물 미라클입니다. 말채나물 미라클 같은 경우는 월동을 걱정 안 해도 되는 영하 삼십 도 이상 강한 월동력을 가지고 있는 식물이고, 이 말채나무 미라클의 특징은 보시면 이 가지가 빨개요. 이 빨간 가지가 겨울에도 이렇게 빨개서 사실은 겨울에도 겨울 조경으로 적격인 나무이거든요. 그래서 말채나물 미라클 같은 경우는 정말로 고객님들이 보셨을 때도 가을에 잎도 관상가치가 있어서 좋고, 특히 겨울에 빨간 줄기가 있어서 겨울에 삭막함을 달래주는 그런 나무입니다. 말채나물 미라클이고요. 그 다음으로 소개할 식물은 유키 체리 블러썸과 유키 스노우플레이크인데, 이 꽃은, 나무는 유키 스노우플레이크입니다. 보시면 정말 단풍도 이쁘게 들어있죠. 단풍도 이쁘게 들어있고 꽃도 정말 이뻐요. 봄에 꽃이 피는데 꽃이 피었을 때는 정말 너무 꽃이 다복하게 피어서 그 꽃을 보고 정말 행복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유키 스노우플레이크 정말 명품이죠. 명품 말, 말발돌이고요. 유키 스노우플레이크 같이 가는 게 유키 체리 블러썸인데, 지금 유키 체리 블러썸은 조그마한 사이즈밖에 없어요. 조그마한 사이즈로 있어서 유키 체리 블러썸 같은 경우도 좀 있으면 잎 색깔도 단풍이 질 거고, 봄에 꽃이 피었을 때 핑크색으로 피죠. 분홍색으로 피어서 너무 예쁜 유키 체리 블러썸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할 식물들은 조팝나무 시리즈들인데, 더블 플레이 조팝이라고 해서 일 년에 두 번 이상 피는 플레이, 품종들이에요. 이 품종 같은 경우는 빅뱅이죠. 꽃잎이 이렇게 새순이 나올 때도 이렇게 단풍진 것처럼 이쁘게 나와요. 그래서 빅뱅 같은 경우는 꽃잎도 보고 꽃도 보고 해서 굉장히 이쁜 식물이고, 꽃은 두 번 이상 핍니다. 일 년에 두 번 이상 피기 때문에 꽃은 가을까지도 볼 수 있는 품종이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더블 플레이 골드예요. 더블 플레이 골드인데 꽃이 얼마 전에 진 자국들이 남아있죠. 이걸 보시면 꽃대를 잘라주면 꽃이 계속 펴요. 어, 그래서 꽃을 일 년에 두 번, 세 번 이상 볼 수 있는 품종이고, 지금 하우스에서 잎이 황금색이 덜 나는데 잎은 황금색 빛을 띠는 더블 플레이 골드였습니다. 그리고 더블 플레이 두지죠. 더블 플레이 두지 같은 경우는 가장 사랑받는 품종일 수도 있어요. 정말 사계성을 가지고 있는, 그 일 년에 진짜 세 번, 네 번까지도 피는 품종이거든요. 그리고 잎도 이뻐요. 잎도 이쁘고 꽃도 이뻐서 굉장히 사랑받는 품종이어서 월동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더블 플레이 시리즈들 믿고 사는 품종이죠. 믿고 사는 품종이라서 월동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소개할 꽃은 용담입니다. 용담도 여기 보시면 색깔은 두 종류가 있고 그 사이즈는 한 종류 큰 사이즈가 있어요. 그래서 용담 같은 경우는 사월부터 십일월 달까지 꽃을 계속 개화해서 볼 수 있는 식물이어서 지금 이 식물 같은 경우는 노지에 심으셔도 되지만 베란다에서 키우시면서 꽃을 계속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사월 달에 노지에 심으셔, 심으시면 계속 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베란다에서 꽃을 보시다가 사월 되면 노지에 심어서 계속 꽃을 볼 수 있는 용담입니다. 분홍, 보라, 분홍 이렇게 세 가지인데 사이즈가 달라서 그렇고 지금 색상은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잠시 주문 안내 드리겠습니다. 상품 주문은 문자와 더블유농원 쇼핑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 주문 가능합니다. 더블유농원 쇼핑몰 회원 가입 후 주문 시 모든 상품이 십 퍼센트 할인되며 최우선 발송으로 접수됩니다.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회원 가입 링크 있으니 많은 사용 부탁드립니다. 문자 주문은 문자로만 주문이 가능하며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 답변드립니다. 원하시는 상품, 수량, 그리고 받으시는 분 성함, 주소, 연락처를 알려주세요. 문자 주문은 전날 입금순 기준으로 쇼핑몰 주문건 발송 이후 순차 발송됩니다. 발송 예약은 가능하나 도착일 예약은 택배사 시스템상 불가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식물은 붓들레아입니다. 붓들레아, 왜성 붓들레아죠. 그 리틀 시리즈들인데 키가 팔십 센티미터 이하로 크는 품종들입니다. 그래서 리틀 화이트. 붓들레아 시리즈들의 특징이 있어요. 붓들레아 시리즈들은 번식력도 굉장히 강하고 붓들레아 같은 경우는 나비나무라고도 하고 서머 라일락이라고도 할 정도로 향도 좋은 나무예요. 향도 좋은 나무고 꽃은 여기 이렇게 피어 있는데 지금 품종은 화이트, 핑크, 루비, 루비가 빨간색이죠. 그 다음에 퍼플 이렇게 네 가지 색이 있는데 이 붓들레아 특징 중에 하나가 가장 좋은 점이 그거예요. 붓들레아는 꽃이 연속 개화성을 가지고 있는데 잘라주면 사십오 일 후에 다시 꽃이 핍니다. 그렇지만 여기 보시면 처음에 꽃이 필 때는 크게 피지만 두 번째 필 때는 좀 작게 펴요. 그래서 처음에는 꽃이 굉장히 큰데 이제 가을이 되면 이제 꽃이 작아져요. 그렇다고 속상해하지 마시고 꽃을 계속해서 봄부터 가을까지 볼 수 있다는 거에 만족하시면 굉장히 좋은 식물입니다. 월동 온도 같은 경우는 영하 십팔 도 정도 월동이 돼서 고객님들이 정원에 심었을 때 대봉이 월동이 된다 그러면은 대봉이 심어서 월동이 된다 하시면 붓들레아 믿고 심으셔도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홍진의 고사리입니다. 홍진의 고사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정말 내가 실내에서 심고 싶다 하시면 실내에서 심으셔도 돼요. 그 정도로 실내에서도 클 수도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세종, 국립세종수목원이죠. 정말 최고의 실내 식물로도 선정이 됐어요. 그리고 노지 월동 잘 됩니다. 영하 이십구 도까지 노지 월동도 돼서 노지에 심으셔도 되고 식물, 실내에 심으셔도 되는데 실내에 심을 수 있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맞죠? 그늘에 심어야 됩니다. 음지식물이란 얘기여서 음지에 심어야 돼서 강한 음지에 심으시면 좋아요. 그래서 나무 그늘 아래라든가 담장 밑에 정말 뭘 심을 수 없다, 그늘져서 뭘 심을 수 없다라고 했을 때 홍진의 고사리를 심으시면 좋아요. 그리고 새순이 이렇게 빨갛게 올라오거든요. 새순이 빨갛게 올라오고 가을에 단풍도 이쁜 그런 고사리예요. 그래서 노지 월동 되는 고사리고 실내에서도 키울 수 있는 고사리니까 고객님들이 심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해국입니다. 해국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죠? 꽃도 이쁘고 월동력도 좋아서 굉장히 이쁜 사랑받는 식물인데, 옛날에는 바닷가 근처로 많이 심어져 있었어요. 그렇지만 심어보니까 내륙지방에서도 월동이 된다고 해서 요즘 내륙지방에서도 많이 심는 국화고 월동되는 국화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해국 같은 경우는 고객님들 정원에 심어주시면 좋고, 식재할 때 키가 있습니다. 해국 같은 경우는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크니까 정원 너무 앞쪽에 심으시면 안 되고, 그래서 정원 중간 정도 심어 주시고 앞에는 더 잔잔한 꽃들을 깔아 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왜성을 소개시켜 드렸기 때문에 너무 큰 식물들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다 키가 작게 크는 왜성종들이어서 고객님들의 정원에서 작고 아담하게 클 수 있는 그런 품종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식물들의 특징은 지금 심었을 때 내년에 훨씬 더 풍성해져요. 그래서 지금 심으면 뭐 월동이 안 돼서 다 죽는 거 아니야 하는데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심으시면 내년에는 훨씬 더 풍성해져서 내년 봄에 심었을 때보다 지금 심으시면 훨씬 더 풍성하게 내년에 정원에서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식물들 고객님들께서 사랑해 주시고 고객님들 정원에서 마음껏 빛을 발할 수 있는 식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계성이 있는 나무에서 꽃이 피는 식물들과 단풍이 예쁜 나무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꽃이 이쁜 만큼 고객님들의 정원도 이뻐지길 바라고 고객님들의 삶이 그만큼 더 풍요로워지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